안녕하세요. KBN 스페이스입니다. 저희는 고객의 생활 공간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키는 고품질 폴딩도어를 제작 및 시공하고 있습니다. KBN SPACE 폴딩도어는 공간 활용성을 극대화해 공간 활용을 자유롭게 연결해 줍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고객의 공간에 품격을 더합니다. 슬림한 디자인으로 시야를 넓히고 공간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우수한 단열과 방음 성능을 통해 사계절 내내 쾌적한 생활 공간을 제공합니다. 쉽고 부드러운 개폐가 가능한 폴딩 시스템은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합니다. 저희는 고객의 공간에 맞는 맞춤형 폴딩 도어를 제작합니다. 전문팀이 고객의 공간을 직접 방문하여 실측을 진행하고 가장 적합한 제품을 추천해 드립니다. KBN 스페이스의 고급 소재와 최신 기술을 바탕으로 폴딩 도어를 제작합니다. 저희 시공팀이 완벽하게 설치하고 최종 검수를 통해 고객의 만족을 보장합니다. KBN 스페이스의 폴딩도어로 공간을 새롭게 디자인하세요. 지금 바로 저희에게 문의하셔서 최고의 폴딩도어 솔루션을 경험해보세요.